안녕하세요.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입니다. 포사다, 치리노스, 버스터 포지. 여러분은 이 선수들의 공통점을 아십니까? 이 선수들의 공통점은 내야수에서 출발해서 메이저리그로 오면서 포수가 되었다는 점인데요. 이번 GM 미팅이 끝나면서 들려온 소식 중에 2021 시즌을 토론토에서 뛰었던 선수들 중에 GM 미팅에서 가장 이름이 많이 거론된 선수는 류현진도 아니고 보도 아니고 게레로 주니어도 아니며 그렇다고 시미언이나 로비레이도 아니라는 겁니다. 그럼 누굴까요? 이번 GM 미팅에서 가장 많이 이름이 언급된 선수는 바로 가브리엘 모레노입니다. 많은 토론토 팬들과 토론토 언론들에게는 가브리엘 모레노라는 이름이 2021 시즌이 시작됨과 동시에 계속해서 들려왔고 2021 시즌 중간이 넘어서면서부터는 모레노가 토론토 포수진의 해결책이 될 거다 라는 이야기가 굉장히 많이 들려왔습니다. 그리고 이번 시즌 GM 미팅에 이르러서는 다른 팀의 GM들이라든지 관계자들 그리고 기자들의 입에서 가장 많이 오르내리는 토론토 선수가 모레노가 됐습니다. 모레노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드리면요. 모레노는 베네수엘라 출신인데요. 2015년 토론토의 베네수엘라 지역 스카우트인 프란시스코 팔레센시오는요, 모레노를 보고서 포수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모레노는 그 당시 2루수와 유격수를 번갈아 수비하면서 경기에 뛰고 있었는데 프란시스코는 이런 모레노에게 포수에서 한번 뛰어보지 않겠냐라는 제안을 했고 모레노가 포수에서 몇 경기 뛰는 것을 본 뒤에 토론토에 보고를 했다고 합니다. 이 선수가 포수를 본다면 굉장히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다. 하지만 모레노는 몇 경기 프란시스코의 제안으로 포수로 뛴 뒤에 다시 유격수와 2루수로 돌아가고 유격수와 2루수로 뛰면서 그 시즌을 마무리 지었다고 합니다. 하지만 프란시스코의 직감을 믿었던 토론토는 scouting director를 베네수엘라에 파견을 하고 모레노에게 25,000달러의 계약금을 제시하면서 만약에 모레노가 포수로 전향을 하겠다고 하면 토론토는 모레노와 사인을 하겠다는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레노는 25,000달러의 계약금을 받고 포수로 전향을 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나서 여러분이 모레노의 이름을 오랫동안 못 들으신 이유는 모레노는 이제 포수 연습을 시작했고 이 포수로서 여러 가지를 배워가는 데 있어서 시간이 조금 걸렸습니다. 하지만 그 사이에 타격은 계속 좋은 모습을 보여줬고요. 2019년 드디어 루키리그를 탈출해서 싱글A에 도착을 하는데 2020년 시즌이 취소가 됨에 따라서 모레노는 따로 연습을 하게 됩니다. 토론토는 모레노를 특별 관리했는데요. 2020 시즌이 취소가 되자 토론토는 모레노를 alternating training site에 불러서 모레노를 집중적으로 관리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2021년이 시작되자 모레노는 드디어 포텐셜을 터뜨립니다. 모레노는 2021 시즌이 시작되고 AA에서 타율 3할 7푼 3리 그리고 OPS 1.092를 기록하면서 AAA를 폭격합니다. 그리고 5월, 6월이 지나면서부터 모레노에 대한 이야기가 토론토 팬들 사이에서 그리고 토론토 기자들 사이에서 본격적으로 거론이 되기 시작하고 토론토의 팬들과 기자단들은 언제쯤 모레노가 AA를 거쳐서 트리플 A에 올라오는지에 대해서 궁금해하게 됩니다. 그리고 모레노가 드디어 트리플 A에 입성을 하는데요. 예상과는 달리 트리플 A에서는 3경기를 뛰면서 1할 1푼 1리의 부진한 성적을 기록합니다. 하지만 3경기밖에 뛰지 않았기 때문에 샘플 사이즈가 작았고 나중에 밝혀진 바로는 모레노가 트리플 A로 올라오면서 엄지손가락 부상을 겪었고 그 엄지손가락 부상 때문에 3경기만 뛰고 결국에는 시즌을 접게 됩니다. 그리고 토론토 블루제이스의 시즌이 끝나고 모레노는 애리조나 팔리그에서 올스타에도 뽑히고 큰 활약을 하면서 토론토 팬들을 즐겁게 합니다. 모레노는 애리조나 팔리그에서 타율 3할 4푼 8리 그리고 OPS 0.063을 기록하면서 자신이 AA에서 보여줬던 실력이 진짜라는 것을 증명해내는데요. 단지 타율, OPS 그리고 장타에서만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게 아니고 삼진과 볼넷 비율에서도 애리조나 리그에서 볼넷 11개에 삼진 12개를 기록하면서 데뷔했을 때보다 굉장히 좋아진 삼진과 볼넷 비율을 또 보여주게 됩니다. 여기에다가 토론토 팬들을 더 설레게 하는 소식이 들려오는데요. 내야수 출신인 모레노는 강한 어깨를 자랑하고 있었는데 애리조나 팔리그에서 모레노의 팝업 타임이 1.89를 기록하는 일이 벌어지게 됩니다. 1.89의 팝업 타임은요, 메이저리그에서도 최고 수준에 해당하는 팝업 타임입니다. 모레노는 애리조나 팔리그에서 14번의 도루 시도 중 7번을 잡아내면서 50%의 도루 저지 능력을 보여주게 됩니다. 현재 토론토 블루제이스 로스터에 있는 리즈 맥과이어가 팝업 타임이 1.97이고 젠슨의 팝업 타임이 2.05인 거를 감안하면 아무리 최고 속도라고 하지만 1.89를 기록한 모레노의 팝업 타임은 굉장히 빠른 편에 속합니다. 토론토는 최근 모레노에게 3루 연습을 시키기 시작했는데요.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는 3루를 맡기려는 생각보다는 이미 포수로 전향을 했고 성공적으로 적응하고 있는 모레노를 다시 3루로 보내려는 생각보다는 다른 팀들에게 보여주려는 쇼케이스의 이런 형식이 더 강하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지난 시즌 이례적으로 3명의 포수를 로스터에 넣고 시즌을 치렀던 토론토는 이제는 4명의 포수를 보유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여러 팀으로부터 포수를 문의하는 연락을 GM 미팅 동안 많이 받았다고 해요. 이번 시즌 마노아가 갔던 길을 내년 시즌 모레노가 걸을 것 같습니다. 일단 스프링 트레이닝에 초대를 하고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메이저리그 선수들과 어떻게 호흡을 맞추고 메이저리그 선수들을 상대로 어떤 모습을 보여주는지에 따라서 트리플 A에서 시작을 하게 한 다음에 조금 더 가다듬고 5월이나 6월쯤 올리게 되지 않을까? 그게 제 생각입니다. 그렇게 되면 토론토는 일단 5월과 6월까지는 젠슨과 리스 맥과이어를 데리고 시즌을 치를 확률이 높고요. 이 오프 시즌 동안 커크를 가지고 트레이드를 시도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제가 지난 시간에 오클랜드와 토론토가 역사상 가장 많은 트레이드를 성사시켰기 때문에 현재 오클랜드가 파이어 세일에 나선 이상 토론토와 트레이드를 성사시킬 확률이 높다. 그래서 맷 채프먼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GM 미팅 동안 가장 많은 포수 의뢰를 받은 팀이 토론토고 가장 적극적으로 포수를 찾아다니는 팀이 마이애미인데, 그렇다면 확률상으로 이 두 팀이 만나서 이야기를 했을 확률이 높죠. 시즌 중에 애틀란타로부터 1라운더인 알렉스 잭슨을 영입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포수를 찾아다니는 마이애미는요, 현재 포수랑 외야수 영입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노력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마이애미가 포수랑 외야수를 원하고 있고, 그럼 마이애미는 뭐를 내놓느냐? 마이애미 현재 선발진의 정리가 굉장히 시급한 팀입니다. 물론 이렇게 얘기를 하면 의아해하실 여러분들이 있습니다. 제가 야알못이 될 수도 있고요. 하지만 마이애미는 팀의 목표가 우승을 하는 게 아니고 가장 적은 금액으로 팀을 운영하면서 보조금과 중계권료를 받아서 이득을 만드는 그런 팀의 구조이기 때문에, 물론 현재 굉장히 준수한 마이애미의 선발진이지만 이 선발진에 있는 3명의 투수가 연봉 조정 신청 자격이 있기 때문에 마이애미로서는 연봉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는 이 3명의 투수를 처분하고 현재 마이너리그 레벨에 있는 또 다른 유망주를 빨리 올려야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더군다나 마이애미의 마이너리그에는요, 굉장히 재능이 있는 투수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먼저 팬그래프 기준으로 마이애미의 현재 로테이션에 소속된 선발 투수들을 살펴보면요, 샌디 알칸타라, 파블로 로페즈, 트레버 로저스, 에르난데스, 루자르도가 있습니다. 메이저리그 레벨이라고 평가받는 유망주 선발 투수를 살펴보면요, 식스토 산체스, 에드워드 카브레라, 그리고 맥스 메이어, 블랙스톤 게릭, 그리고 닉 네이덜트가 있습니다. 이 5명의 투수들은 이제 20대 중반을 향해서 가고 있고, 많은 메이저리그 전문가들이 이 5명의 투수들은 지금 당장 메이저리그에 올라와도 로테이션의 뒤쪽에서는 충분히 선발 자리를 맡아서 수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식스토 산체스, 카브레라, 메이어 같은 경우는 굉장히 평가를 높게 받는 유망주들이죠. 현재 마이애미에서 의욕적으로 처분하려는 투수는 알칸타라, 로페즈, 그리고 에르난데스인데요. 예, 여러분이 제대로 들으신 게 맞습니다. 알칸타라를 마이애미는 현재 처분하려고 합니다. 잘하는 선수이니까 킵한다가 아니고 알칸타라의 연봉이 이미 450만 달러까지 높아졌고 앞으로 2년간 계속 연봉이 오를 거기 때문에 알칸타라를 팔고 최저연봉으로 쓸 수 있는 카브레라나 메이어를 올린다가 마이애미의 계획이고 마이애미라는 팀이 운영되는 방식입니다. 다만 트레이드 얘기가 갔어도 아직은 CBA가 남아있기 때문에 CBA에서 어떤 결정을 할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양팀이 섣불리 트레이드를 마무리 지지는 않았을 겁니다. 다만 서로 어느 정도까지 생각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는 알아봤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아요. 마이애미랑 토론토 같은 경우에는 이번 시즌에 트레이드를 한번 한 적이 있죠. 토론토가 마이애미로 조 페닉과 마이너리그 투수인 앤드류 맥킨베이를 보내고 마이애미로부터 코리 디커슨과 심버를 받았습니다. 토론토가 이긴 트레이드인데요. 이 트레이드 역시도 여러분, 마이애미가 트레이드를 성사시킨 이유는 코리 디커슨과 앞으로 연봉이 오를 심버를 처분하고 마이너리그를 받아오고, 마이너리그는 싸니까요. 그리고 조 페닉 역시 이번 시즌 연봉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조 페닉을 받아온 거였습니다.
토론토는 팀 전력 강화를 노린 트레이드였고 마이애미는 역시나 팀의 payroll을 줄이는 트레이드를 감행한 건데요. 이런 식의 트레이드를 토론토가 한 번 더 할 수 있다면 굉장히 팀 전력 강화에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토론토에 있어서 가장 큰 걸림돌은요, 마이애미와의 그 트레이드에 합의하는 게 아니고 다른 팀들이 토론토보다 더 좋은 제안을 할 경우입니다. 이미 양키스가 마이애미랑 적극적으로 이야기를 나누고 있다는 소문이 들리는 가운데 많은 팀들이 이 세 투수 알칸타라, 파블로 로페즈, 에르난데스에 대해서 문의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마이애미 입장에서는 가장 많은 유망주 혹은 즉시 전력감 중에서도 연봉이 낮은 선수를 가장 많이 줄 수 있는 팀에 이 세 투수를 넘길 텐데요. 가브리엘 모레노의 급성장으로 이제 포수가 정리될 거라고 생각되는 토론토. 그로 인해서 포수진과 외야진의 정리가 필요해진 토론토와 포수와 외야수가 필요하고 투수진의 정리가 필요해진 마이애미. 꼭 스프링 트레이닝 시작되기 전에 좋은 소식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각하는 저에게 가장 이상적인 행복 회로는요, 맷 채프먼과 크리스 베싯을 오클랜드에서 데려오고 마이애미에서는 알칸타라 혹은 로페스 두 명 중에 한 명을 데려와서 현재 선발 투수 3명이 있는 토론토 로테이션에 이 두 명을 추가해서 토론토의 선발 로테이션을 완성시키고 3루에 맷 채프먼이 들어가면서 맷 채프먼, 보, 비지오, 게레로의 내야가 완성이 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내년 5월이나 6월부터는 모레노가 주전 포수로 올라오면서 정말 토론토가 공포의 타선 그리고 공포의 선발진을 보유하게 되는 게 저의 이제 행복 회로인데요. 이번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마노아 보는 재미에 정말 행복했던 저는 내년 시즌 스프링 트레이닝에서 모레노를 볼 생각에 벌써부터 행복해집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스포츠큐브의 이승용이었고요. 저는 또 다른 메이저리그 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 모두 좋은 하루 보내세요.